안녕하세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인사 좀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이렇게 인사한다 그러네? 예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문산역 저녁 인사 들어왔습니다. 네, 근데 아직 열차가 도착을 안 해서 아직 퇴근하시는 분들이 아직 안 나오고 계십니다. 좀 있으면 이제 많은 분들이 나오실 겁니다.
네.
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신 문산 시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자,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요즘에 보면은 표정들이 다 밝지는 않아요. 이제 코로나 문제도 있고, 그다음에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인 부분의 문제가 서서히 생기는 것 같고, 그래서 그 표정들이 주민분들이 다 밝질 않습니다. 그래서 좀 마음이 저도 편치는 않아요. 정부에서 빨리 보상 대책을 빨리 만들어서 소상공인, 자영업자들 지금까지 쭉 일궈왔던 그 경제적인 부분을 좀 뭔가 다시 원상회복해 줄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려오시는데 다들 웃음이 없으시네요. 음. 고맙습니다. 해병대세요? 네.
화이팅! 화이팅!